항상 여유가 있다는 얘기예요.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부딪힐까봐 이제 자기 방향성을 이탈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아니, <laughs> 이렇게 하면 내가 지금. <laughs> 그럼 어떤 거?
딱 한 가지만 얘기해. 목걸이만.
목걸이만 해볼까, 그러면?
네, 목걸이만 가지고.
그러면은
네.
중급자고 상급자고, 오늘 목 상태도 안 좋은데.
네, 제가 진행자고 네, 선생님을 모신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있으면 돼요? 나 준비 안 된 상황에서 하려니까
안
아니, 선생님 준비하면 더
어색하다.
네, 우리 준비한 적이 없어요.
어색해요.
안녕하세요. 안경을 댄스TV의 저는 안경을입니다. 옆에 계신 분은요?
네, 저는 나주에 살고 있는 곽영학이라고 합니다.
윤희원입니다.
곽영학 선생님이세요. 저는 우주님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럼 그렇게 불러주십시오.
이 광주 전남
네,
네.
쪽에서 이렇게 댄스 매니아로 이렇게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시는 우주님이신데요. 우주님은 춤을 사교 댄스 경력이 어느 정도 되신다고 했죠?
제가 뭐 한 37, 8년? 네, 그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오래 춤을 춰오셨는데 제가 사교 댄스 경력이 짧지만요. 사교 댄스를 누가 멋있게 추지? 이 인근에서 봤을 때는 저는 우주님을 이렇게 제일 먼저 꼽고 있었거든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어렵게 자리를 모셨습니다. 나주에서 오셨으니까 그렇게 먼 건 아니죠.
네네.
네, 그래서 먼저 매니아들이 좀 실수를 한다거나 좀 안 이쁘게 춘다거나 불편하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다면 어떤 걸 좀 얘기해 주고 싶으세요?
네, 뭐 제가 그동안에 오랜 세월을 전국에 이 콜라텍이 생기기 전부터 카바레 시절부터 많이 경험을 해봤는데요.
네.
중급자 이하 또 상급자도 마찬가지지만은 습관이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목걸이에 대해서 잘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요점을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아, 목걸이.
네네네.
목걸이가 일단 뭔지 한번 보여주시고 그 부분에 대해서 세세하게 좀 얘기해 주세요.
네네. 네네. 네.
네.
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카운트는 선생님이 하세요.
네, 됐습니다.
둘, 네.
대부분이 실수하고 힘들어하는 부분이 말이죠. 남성이 목을 여성을 넘겼을 때 이렇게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럴 때 충분하게 뒤로 빠지면서 팔을 내려줘야만이
네.
매끄럽게 목을 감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잘 안 되는 부분은 왜 안 되냐면요. 자, 여기서 내리지 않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게 힘들어하고 안 되는 겁니다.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왼손으로 이렇게 건너가서 터널을 지나서 요거 이렇게 보내서 목을 걸을 때 요때 얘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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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보내주는 요때 스텝에서 목 거는 부분이 문제가 많다.
네.
네.
자, 이어서
네.
착취할 때까지 하는 부분까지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다섯. 네, 대개 실수하는 부분이 여기까지는 좋았어요.
네. 네.
그런데 여성 앞에 이렇게 서는 경우가 많거든요, 남성이.
네.
그러게 되면은 다음 동작을 이어갈 때 여성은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진행을 해야 되는데 남성이 여기 서서 그냥 여기서 돌려버리기 때문에 저쪽으로
예. 여성이 다른 데를 보내는데. 네. 네.
네.
방향사가 벗어나게 되는 거예요.
네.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아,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올바르게 하기 위해서는
네. 네.
여성이 보폭이 길면 긴 대로 이렇게 서 있어야 됩니다. 따라가야 됩니다. 옆에 서 있어야 다음 동작이 쉽게 되는 겁니다.
네. 아.
네, 이게 차이점입니다.
여성의 팔이 걸려 있으니까 팔 길이가 있기 때문에 내가 당겨가지고 여성을 바르게 서지 못하게 이렇게 만들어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죠.
네네네. 예, 예. 네, 여기가 이 앞에 서 있으면 안 됩니다.
네.
남자는 항상 여성 뒤쪽에, 그래야지 다음 동작이 수월하게 진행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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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예.
여성의 가는 길을 방해하지 않도록.
그렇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해보시죠.
네, 일단 왼손으로 잡고 일단 왼손 터널로 지나가서 여성을 보낼 때 이렇게 많이 깊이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네. 예, 여성이 보폭이 넓으면 넓은 만큼 그 남성도 보폭을 넓혀서 쫓아가줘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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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따라가줘야 됩니다.
보통 윤프로님은 좀 보폭이 큰 편이거든요. 그럼 제가 콤파스가 좀 길어야 되네요.
아니, 크지 않습니다.
아, 크지 않습니까?
딱 적당한 보폭입니다.
예. 아, 적당합니까?
예, 예.
네.
그리고 보폭이 크고 작고는
네.